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벗겨냈습니다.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높게 패스. 이고 네이마르 몸싸움 잘 버팁니다.
아, 제쳤어요.
오른쪽으로 파고듭니다. 네이마르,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좋은 볼터치. 네이마르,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거칠게 상... 페널티킥입니다. 페널티킥 기회를 얻습니다. 직접 치고 나갑니다. 네이마르, 네이마르, 자, 갑니다. 여기서 들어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수비수 사이를 노려서 골을 만들었습니다. 길게 보내줍니다. 네이마르. 네이마르의 크로스. 슛! 선제골을 올립니다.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비니시우스 수비를 따돌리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필 포든 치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돌파합니다.
중거리 슈팅!
아우!
추가골! 한 골 더 멀어집니다.
이야, 진짜 멋진 골이에요.
가로채갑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아, 측면 비어 있어요.
네이마르 제쳤습니다. 먼 쪽으로 크로스, 헤더! 브라질 추가점을 올리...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헤더! 브라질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twenty-nine
스루 패스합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thousand eight hundred thirty.
제쳤습니다. 네이마르의 크로스, 헤더! 브라질 움직임을 봤는데요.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아,
머리에 맞췄어요. 브라질 알렉산더 쇠를로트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오, 이거 좋은데요.
데이빗 베컴 크로스, 머리에 맞췄어요.
있어요.
브라질 추가골을 넣는데 물러서지 않고 막아냅니다. 네이마르 먼 쪽으로 크로스, 머리로 골키 계속되는 공격.
아,
브라질 먼저 치고 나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슛! 브라질 들어갑니다. 브라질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네이마르 제치고 나갑니다. 공 받아냈습니다. 좋은 볼터치.
몸싸움 잘 버팁니다.
흐름 좋아요.
알렉산더 아놀드 크로 헤더! 브라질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오늘 경기 어떤 팀이 가져갈지 저희와 함께 확인하시죠. 여기서 어떻게 풀어나갈지요? 먼 쪽으로 헤더! 브라질 앞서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여기서 수비가 걷어냅니다.
Foram indicados dois minutos de acréscimo.
또다시 헤딩!
이야, 원더골!
골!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로베르토 카를로스,
Teremos um minuto de acréscimo.
데이빗 베컴. 아, 가나요? 데이빗 베컴 크로스, 머리로! 브라질 로베르토 카를로스. 양팀 모두 슈팅까지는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골까지는 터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마르 헤더! 브라질 여기서 들어갑니다.
에 있다는 건 후방에서의 빌드업을 노린다는 얘기입니다.
선제골입니다.
공을 전방으로 연결하는 능력이 뛰어난 선수거든요. 볼 컨트롤도 좋아서 직접 공을 소유해서 앞으로 운반하거나 공격 루트를 찾아 단숨에 긴 헤더!
헤딩! 선제골을 올립니다. 브라질 로베르토 카를로스, 로베르토 카를로스 반대쪽으로 길게 패스, 빠르게 보냅니다. 슛!
아!
브라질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머리로!
아, 들어갔어!
포르투갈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헤더! 브라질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자, 연결될까요? 스네이더, 네이마르, 네이마르 막머리에 맞췄어요.
와!
어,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브라질, 브라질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여기는 밀라노에 위치한 스타디오 주세페 메아차입니다. 어, 위대한 선수들의 이름이 가득 새겨진 경기장인데요. 백 년에 가까운 역사를 자랑하면서 오랫동안 이탈리아 축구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곳입니다. 오늘 경기는 인테르나치오날레 대 브라질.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전반전 시작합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전방으로 길게 봤습니다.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가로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리오넬 메시가 축구라는 스포츠의 역대 최고의 선수에 올라간 정복한 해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간절히 바라던 트로피를 마침내 들어올릴 수 있게 됐으니까요.
예, 카타르에서의 시간이 사실 모두 완벽했던 건 아니었는데요. 어, 한준희 해설위원께서는 언제부터 어, 이 선수 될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을 하셨는지요?
크로아티아와의 준결승전을 꼽고 싶...
이어지는 공세!
아, 초반부터 치열합니다. 앞으로의 경기 내용이 기대되는데요.
뒷공간으로 발기술이 좋은데요? 자, 올렸습니다.
오!
헤더! 멋진 선방입니다. 멋진 선방입니다.
잘 막았습니다. 반응 속도 대단했어요.
공간을 노립니다. 측면으로 스루 패스.
카푸. 아, 여기서 뺏기면 위험한데요. 네이마르.
네, 서로 양보할 수가 없죠.
제치고 나갑니다. 직접 치고 나갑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겠네요.
움직임을 봤는데요. 메시 드리블합니다. 벤 화이트. 아, 끊어집니다.
파울이 될까요?
브라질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카푸 뒷공간을 노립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좋은 드리블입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물러서지 않고 막아냅니다. 네이마르 먼 쪽으로 크로스.
아!
머리로 골킥. 계속되는 공격. 브라질 먼저 치고 나갑니다. 선제골입니다. 브라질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호날두 골키퍼가 쳐낸 공을 밀어넣습니다.
위치 선정이 굉장히 좋았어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자리를 잘 잡고 있었죠. 저건 운이 아니라 실력입니다. 예상을 못했다면 옵사이드에 걸렸겠지만 자신과 수비의 위치까지 침착하게 고려했다는 거니까요. 아, 훌륭해요.
일 대 영 경기에 불이 붙습니다.
이제 이 흐름을 이어나가야 할 텐데요. 상대팀도 더 공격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침착하게 대응해야 되겠습니다. 인테르나치오날레로서는 결과적으로 실패했지만 성공했다면 득점 찬스였어요. 좋은 승부수였습니다. 역습이죠.
카세미로 길게 뿌려줍니다. 좋은 찬스. 자, 때립니다. 인테르나치오날레 여기서 동점 따라보는데 성공합니다. 한 골 내주고 곧바로 따라갑니다.
짧은 시간에 흐름을 다시 가져오는데 성공했네요. 이대로 앞서 나가고 싶어 할 텐데요.
네, 정말 아슬아슬했네요. 기막힌 스루 패스 골로 연결짓습니다.
아, 못 넣는 게 어려울 정도로 완벽한 찬스였죠. 완벽한 스루패스였습니다.
헤딩! 브라질 역전! 역!
브라질 역전에 성공합니다. 이제 앞서 나갑니다. 공중볼을 헤더로 잘 연결했습니다.
전혀 서두르지 않고 헤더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호날 헤더!
헤더! 아!
한 번 더 슛! 돈나룸마! 잘 막아냈어요.
아, 키퍼가 잘 막았어요. 대단한 선방이 나옵니다.
돈나룸마 슈퍼 세이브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이에요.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슈팅!
헤더!
브라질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네이마르 능숙하게 수비를 따돌렸습니다.
패스를 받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어요. 키퍼를 보면서 패스를 받아서 차분하게 슈팅까지 이어갔습니다.